안녕하세요. 전 한사랑이라고 해요. 오늘은 바다 경찰 이모가 이 선물을 주었어요. 오늘은 이 선물을 까볼 건데요. 한번 해볼게요.
네, 뭘 것 같아요?
저도 몰라요.
포장도 엄청 예쁘게 했어요. 결이가 좋아하는 핑크하고 레드네요.
여기 안에 지갑이 있어요.
뭐예요? 이모가 직접 손으로 바느질해서 만든 거래요, 다. 공장에서 만든 게 아니고. 지갑에 무슨 글씨가 써져 있어요?
한자랑 그것도 글씨,
옛날 한글.
한글이 써져 있어요.
결이 여기에 뭐 넣고 다닐 거예요?
돈이요.
돈 얼마나 넣고 다닐 거예요? 얼마 벌 거예요?
100만 원.
100만 원만 넣을 거예요? 네, 100만 원이 다 들어가요?
다 들어갈 것 같아요. 이 한 뭉치도 들어가잖아요.
그래요? 결이 이제 레고 지갑에서 그 지갑으로 바꿀 거예요?
아니요.
그럼 이 지갑은 뭐 넣을 거예요? 보석 넣을 거예요?
네.
이모 고맙습니다 해야지.
이모 고맙습니다.
이 지갑 만지고.
이모 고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만큼만 할 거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고요. 그럼 안녕.